안녕하세요 여러분, 잔잔한 달입니다. 오늘 십일월 십일일 어, 새로운 패키지가 등장을 해서 어, 리뷰를 좀 해볼까 해서 영상 찍고 있고요. 아, 이번에 이제 발 신비한 막대 과자, 뭐 빼빼로 데이를 연상시키죠. 음, 새로운 패키지가 나왔는데 어, 구성 상품은 기존하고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요. 굳이 어, 차이가 나는 경우에는 어, 비피카드를 열한 개로 쪼개놨다는 것과 클럽 ambassador 포함 탑프라이스 삼백 선수팩이 열한 개 추가됐다. 딱 그 정도인 것 같고, 그 나머지는 뭐 대체로 나오는 상품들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주간 상품 신비한 막대 과자 거의 아홉 개 정도를 십만 원에 파는데 한 어느 정도 뜰지 그냥 한 사이클만 돌려보도록 해, 할게요. 아홉 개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금카팩 좀 떴으면 좀 좋겠는데 제발 빠르게 넘겨. 아, 오강팩 하나. 그나마 좀 쓸만하다 라고 할 거는 거의 안 뜬 경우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우선은 비피 먼저. 비피는 한 열 개, 이억짜리 열 개, 한 십억 정도 먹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아, 다른 곳에서 좀 잘 쪄줘야 되는데 특히 기대가 되지 않은 팩인 빠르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오이 시즌 진첸코 한 삼억, 이억 오천, 거의 한 사억, 한 오억 정도 뜨게 됐네요. 플러스 오억. 아, 나머지에서 오억 정도가 한 십오억 정도가 좀 떠줘야 되는데 두 개 한 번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은카니까 에모지 시즌, 아, 큰일 났네. 윙어 코케 뜨면서 오억 정도. 가격대는 좀 비슷할 것 같은데 오억, 이억 오천, 한 칠억 정도 떴네요. 플러스 칠억 정도 뜨면서 한 이십이억. 아, 거의 한 평균에도 미치지 못하는, 아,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번 패키지는 좀 거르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면서 마무리 지을 수 있겠네요. 생각보다 정말 안 떴어요. 좀 거의 한 대박을 노려보자고 한다면은 금카팩이 뜬다는 가정하에 그나마 좀 먹을 수 있겠지만, 좀 다른 유튜브 영상을 좀 참고를 했었는데요. 어, 그 금카팩에서도 거의 한 삼억에서 사억 정도 뜨는, 어, 좀 폭탄이 좀 들어있어가지고 가능하면은, 어, 이번 패키지는 좀 건널 뛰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